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아침 우리에게 빛이라 칭하여 주시고 또 빛의 자녀가 되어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이 시간 함께 모여 기도력과 성경 말씀을 읽고 또 나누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 대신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또 말씀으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력 제목은 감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감사라는 아름다운 옷을 입으면 세상은 더 의미 있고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감사는 평범한 날도 추수감사절로 만들고 일상의 기쁨을 채워 넣으며 흔한 일도 축복으로 바꾼다. 고 윌리엄 아서 월드는 말했다. 믿어지는 경쟁, 요구사항, 비판의 물결은 세상을 차갑게 만들었다. 그러나 감사와 고마움을 표현하면 세상이 따뜻해진다. 이것은 세상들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줄 수도 있는 말들이다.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낄 때 피어나는 꽃과 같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강집사님 끝까지 다 읽으세요.
아멘.
예.
1월 11일은 세계 감사의 날이다. 미국을 비롯한 몇 나라에서 기념하는 추수감사절과는 다른 날이다. 감사의 날은 기원이 불분명하다. 감사 카드 제조사에서 매출을 올리기 위해 만들어냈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러나 기원과 상관없이 감사라는 소중한 마음을 품고 표현하기 딱 좋은 날이다. 감사에는 적어도 세 단계가 있다. 첫째는 겉으로 말만 하는 수사적 단계이다. 별 느낌 없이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다. 둘째는 진솔한 단계이다. 특정한 선물이나 행위에 감사를 느끼고 표현하는 것이다. 셋째는 가장 뜻깊은 것을 생활 습관 단계이다. 이 단계에서는 일상에서 사소한 일에도 감사를 느낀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한다. 고마운 사람이 우리 곁에 떠날 때까지 고마움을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 오늘은 감사의 날이므로 나의 이 기도를 읽어주는 모든 독자에게 고맙다라고 말하고 싶다. 여러분도 자신의 삶을 바꾸어준 이들, 어쩌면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을 이들에게 감사의 글을 보내기 바란다. 여러분을 사랑하며 보살피는 이들 역시 감사의 메시지에 큰 힘을 얻을 것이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감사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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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드립니다. 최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이라는 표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언제나 얼굴에 찡그리고 있고 슬퍼하고 있고 불안과 초조 속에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보이면 그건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감사가 없는 삶. 여기서 말하는 감사는 단순히 그냥 립 서비스로 말로만 하는 감사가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그것이 생활화되어서 일상에서 그냥 다 감사가 되는 거예요. 네, 범사에 감사하는 거죠. 이 세 가지는요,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표라는 겁니다. 예, 특별히 오늘 여기 감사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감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는, 그걸 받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만이 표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것은 영적인 건강, 그리스도인의 영적 건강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애기들이 건강하고 잘 자랄 때는요, 항상 얼굴 보면 기뻐하고요. 그죠? 항상 그 표정을 보면은, 아, 엄마 감사해요. 이런 표가 얼굴에 써 있잖아요. 예. 그래서 기쁘든지 슬프든지 상관없이 모든 환경에서 감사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습관이 돼야 된다. 이게 습관이 돼야 됩니다. 불평하고 불만하고요. 맨날 뭔가 이 짜증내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건 그리스도인이 건강치 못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건강과 기쁨, 이것은 감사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하며 사는 사람은 영적 건강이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자. 감사로 옷 입고 살면요, 정말 이 세상이 바뀌어요. 그리고 내 삶이 바뀌고요. 그래서 진정한 감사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낄 때 나타나집니다. 아주 절정이 이를 옵니다. 제가 목회할 때요, 그 자비로운 주 하나님이라고 하는 곡에다가 이 감사를 넣어서 그냥 계속 감사를 부르면 너무 좋아요. 예. 자비로운 거기에다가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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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사로 계속 그냥 그렇게 한번 불러보시면 모든 것 감사, 이렇게 슬프나 기쁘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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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저도 늘 감사라고 하는데 오늘 또 감사라는 그런 말씀의 깊이가 달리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
오늘 성경 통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4장부터 36장까지입니다. 담임 목사님 시작해 주십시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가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아멘.
아멘.
세겜도 디나의 아비와 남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청구한 것은 내가 수행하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빅물과 예물을 청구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수행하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 아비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욕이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에게 취하며 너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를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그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시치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하며 그는 그 아비 집에 가장 존귀함이더라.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이 성문에 이르러 그 고을 사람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아멘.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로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들의 생축과 재산과 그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 말대로 하자. 그리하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미처 그들이 고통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와 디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부지 중에 성을 엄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 누이를 더럽힌 연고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 자녀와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이 땅 사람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냄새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가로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가하니까.
아멘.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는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아 네 이름이 되리라. 그리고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아멘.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발행하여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 길을 격한 곳에서 라헬이 임산하여 심히 신고하더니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지금 그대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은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 아비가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아멘.
아멘.
임춘희 집사님.
네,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clears throat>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이 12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clears throat> 길랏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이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아멘.
에서 곧 에돔의 대략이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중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중 시브온의 딸 아나의 소생 오홀리바를 자기 아내로 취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과 누이 바스맛을 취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 동생 야곱을 떠나 타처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의 우고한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인하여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하니라. 세일산에 거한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대략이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 아들은 르우엘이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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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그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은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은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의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니라. 에서 족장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원거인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아멘.
아멘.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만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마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보르의 아들 바알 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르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돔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계속 읽으십시오.
계속 읽으시죠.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
목사님께서 또 간단한 요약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야곱과 그의 가족이 외삼촌 집에서 돌아와 다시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가면서 생긴 그러한 일들 가운데 있었던 일입니다. 그가 부끄러운 일을 당했고 또 그로 말미암아 야곱의 가족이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을 떠나 베델로 올라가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세상에서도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일어나고 또 그 어려운 일을 해결하려 하다가 우리는 더 큰 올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자복하고 아뢰 때 우리가 그 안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 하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부분이 35장 18절에 나옵니다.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18절에 보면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이 혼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생명을 말합니다. 생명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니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으면서 낳은 둘째 아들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의 이름을 베냐민이라 불렀습니다. 베노니는 내 고통의 아들, 내 불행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라헬이 그를 낳으면서 죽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해서 오히려 더 낙관주의자적인 또 신앙적인 믿음적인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죽는 그러한 곳에서도 그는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더 밝은 측면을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야곱의 태도가 신앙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PCM 캠퍼스 선교사 운동을 위해서 또 이번에 두 명이 새롭게 선교사 파송이 되는 모양입니다. 이 둘을 위해서 또 우리 늘 기도하고 있는 이윤지 집사님, 박승구 형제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은 강보공 집사님 기도하십니다. 담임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최병근 목사님 기도이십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수요일.
예, 최 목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이 생각할 때는 감사의 조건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살도록, 그 외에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도록.